예, 증시전략센터 2부를 시작합니다. 2부의 첫 코너는 시청자와 전문가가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공개 시간인데요. 자, 2부에서는 싱크풀의 비숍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먼저 비숍님께서 그간 들고 오셨던 포트폴리오 내 종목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있으셨을까요? 예. 비숍님께서는 세 종목을 갖고 계신데요. 제일기획 40%, 해인과 배명금속의 30%씩 비중을 갖고 계십니다. 종목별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해인부터 살펴볼까요? 매수하셨던 가격이 4,015원이셨습니다. 7월 8일에 매수를 하셨는데요. 목표가를 5,500원 제시를 하셨었고요. 현재는 3% 정도 마이너스 수익권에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제일기획인데요. 매수하셨던 가격이 12,500원, 현재 12,900원 선에서 움직이면서 3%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목표가를 15,000원 제시를 하셨었고요. 역시 7월 8일에 포트에 편입을 하셨습니다. 마지막 종목도 보겠습니다. 배명금속인데요. 배명금속은 1,065원에 매수를 하셨고요. 오늘장 1,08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고요. 목표가를 1,300원 주셨었고 7월 13일에 매수를 하셨던 종목입니다. 비숍님, 전 종목의 100% 비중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오늘 차익 실현하시고 추가적으로 사실 종목이 있으시다고요.
예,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이제 기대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배명금속에 대해서는 좀 급등을 한번 해보지 않겠나. 사실상 이런 종목들은 이제 급등이라든가 테마를 타지 않으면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종목의 하나가 되겠는데요. 한번 기대를 해봤는데 별로 시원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수 가격 대비 한 3, 4%, 2, 3% 올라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가격에서 일단 끊고요.
예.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교체 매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리츠 화재로 종목을 좀 교체를 해볼까 합니다. 메리츠 화재는 이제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추가적인 금리 인상도 이제 시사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보험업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금리 인상을 미리미리 알고 있던 자들이 차익 실현을 하는 통에 올라가지를 못하고 계속 저점을 만들고 있는 패턴인데요. 이제 적당히 저점이 만들어졌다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종목에 편입을 시킬 건데요. 차트를 잠깐만 들여다보시면 동사의 패턴은 이제 윗부분에서요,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탄탄한 지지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 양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지지대는 121선을 기준해가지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떠서 8,000원 부분서부터 지금 7,500원대의 121선까지 조정을 득한 상황인데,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손절 가격은 좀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7,000원 정도를 설정을 하고, 목표 가격은 9,000원 정도를 설정을 해서 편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들고 계셨던 배명금속 30%의 비중을 메리츠화재로 교체 매매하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배명금속을 30% 오늘 전량 매도를 하십니다. 일단 수익은 한 1% 정도 나고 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주가가 바로 올라가 주지 않기 때문에 효율성을 위해서 메리츠화재로 사신다는 말씀하셨습니다. 메리츠화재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신다는 말씀하셨으니까 비숍님과 함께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7,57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목표가를 9,000원, 손절가 7,000원 제시를 하셨습니다. 자, 방송 이외의 시간에도 또 전문가들이 내세워주셨던 손절가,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자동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거나 또 손절 처리하는 시스템을 갖고 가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 꼭 메모해 두셨다가 발빠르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상담해 드리는 시간이죠. 스탁 Q&A 시간을 이어갑니다. 예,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문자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015-8500-1110번 통해서 문자 보내주실 수 있는데요. 문자 보내실 때는 재미있는 닉네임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저희가 장중에 소개도 해드리고요. 또 먼저 채택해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숍님.
네.
은정사랑님께서요. 오늘 많이 덥다고 건강 조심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셨는데요. 비숍님만의 더위 대처법이 있을까요?
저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그냥 뭐 더우면 더운 대로 그냥 삽니다. 네, 그게 대처법입니다.
저는요, 비숍님, 시원한 수박을 먹으면 그렇게 더위가 또 날아가더라고요.
네. 아, 그런 참 좋으시겠네요.
예. 그래서 더운 날 집에 가면 깨끗이 씻고 수박을 한 통 먹는데요.
네.
여러분들의 대처 방법 어떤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종목 상담을 이어가죠. 자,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 보내주신 분이 <coughs> 계십니다. 희림이라는 종목인데요. 동준사랑님께서 보내주셨고요. 9,800원에 20%를 들고 계시다고 합니다. 희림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희림은 굉장히 좋은 종목인데요.
예.
파묻혀 있다가 이제 발굴되는 겁니다. 파묻혀 있다가 발굴이 되는 시세요. 이 시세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됩니다. 지금은 손해가 나신 상황인데 이건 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추가로 더 매수하실 수도 있고요. 동사는 워낙 탄탄한 회사이고요. 시세 자체도 반드시 나는 그런 뭐 패턴이기 때문에 다만 시장으로부터 소외가 돼서 뒷전에 있다가 발굴이 되는 겁니다. 전에도 이와 같은 유사한 종목이 제가 이제 거론한 종목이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굉장한 바닥을 찍고 있다가 이제 치고 올라오는데 잠깐만 차트를 보시면요.
이수화학 차트를 왜 보여드리냐면 보다시피 이와 같이 굉장한 바닥권에서 꺾였다가요. 지금 시세가 한참 올라가고 있습니다. 파실 필요가 없는 그런 패턴으로 이제 반응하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중간 부분에 이전 바닥권을 다시 통과하는 지점에서 매도 욕구를 느끼게 되는데요. 그 부분 주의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희림으로 돌아가시면요. 이제 상승 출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매수하신 가격대는 물론 당연히 오는데요. 여기 9,000원대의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좀 전에 보신 대로 저항을 받을 거예요. 그러면 손절하고 싶고 뭐 하고 싶으실 텐데 그러지 마시고요. 그대로 밀고 나가시면은 조금 전에 이수화학 보신 것처럼요. 충분한 가치가 이수화학에 결코 뒤지지 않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쭉 밀고 나가시면 목표가액은 한 13,000원, 14,000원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갈 그런 시기도 됐고 종목이기도 하고 타이밍도 좋고 다 좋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예, 희림 상담 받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차이나킹을 보겠습니다. 차이나킹을 매수하신 분은 2,570원에 20%를 갖고 계신데요. 5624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공연이 보고 싶다고 문자를 주셨는데요. 저희가 오늘부터 코믹 뮤지컬이죠. 프리즌의 할인 티켓을 보내드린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먼저 채택하도록 할 테니까요. 또 문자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비숍님, 차이나킹 살펴볼게요.
네. 네, 차이나킹은 차이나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중국 관련 기업들은 재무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발표는 되는데요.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차이나 디스카운트 요인이 되는데, 그래서 중국 관련 중국의 본사를 두고 어디에 뭐 본사를 두고 동사는 이제 동충하초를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겠는데 건강식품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의 상장된 종목들이 저번에도 한번 크게 융성을 했었습니다만은 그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이나 디스카운트 요인을 항상 고려를 한다면 올라갔다가 물거품이 사라지듯이 다시 빠지게 되는 케이스가 일어난다는 거죠. 현재는요, 다시 다운이 된 상황에서 매수를 다시 하셨어요. 그래서 현재 패턴에서는 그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내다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주의하실 점은요, 밑으로 빠지거나 하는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상황이고요. 뭐 한 2,300원 정도 설정하시고 그것만 안 깨면은 지고 간다 이렇게 패턴을 가져가셔도 좋을 만큼 회사 내용도 발표된 바로는 좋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올라갔을 때 이제 요령이 중요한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차이나 디스카운트 요인이 항상 지배하고 있으니까 계속 갈 것이다라는 생각은 나중에 하시고요. 일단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수익을 끊어낼 거야. 가격으로 치면은 차트상 한 3,000원 정도면 일단 되지 않았나 이런 패턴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자, 차이나킹 받고 이번에는 대창을 보겠습니다. 대창을 매수하신 분은 1,950원에 40% 갖고 계시고요. 매수 가격까지 올 수 있을까요? 라고 문자를 덧붙여 주셨는데요. 대창은 현재 1,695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네.
예.
이거는 이제 비철금속과 관련해서 뭐 대표주가 되겠고요. 회사 내용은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데요. 말씀 저번에도 여러 차례 상담을 했던 종목이 되겠는데 앞부분에 큰 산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올라갈 때 더 갈까요? 라는 질문이 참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출연하면서 여러 차례 더 가기에는 아직은 문제가 많다. 앞부분에 이제 그림자가 아직도 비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많으니까 적당히 잘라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 가격대에 어떻게 매수를 하셔서 물리게 되신 것 같아요. 현재 패턴은 본전까지 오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동사가 위로 올라갈 힘을 얻는 과정에서 아래로 다운을 했다가 올라가는 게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차트를 보시면 아래로 다운한다는 것은 한 1,300원까지도 다운했다가 올라올 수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현재 이제 힘이 딱 한 개 허덕허덕 부딪히고 있단 말입니다. 지수는 올라가는데 지수하고 상관이 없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수하고 상관없이 지수는 올라가는데 내 건 빠지는 이런 슬픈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현재 손실폭이 좀 크기 때문에 로스컷 하시긴 좀 뭐합니다만은 비중도 많고 그러시지만 만약에 현재 가격대에서 1,700원인데요. 지금 1,695원입니다만은 1,700원을 완전히 깨는 흐름을 보인다면 한 10%나 15% 정도는 손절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물을 타시는 전략을 쓰셔야 되겠고요. 깨지 않고 버텨준다면 본전이 오기를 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그 질문사항인 본전은 올까요? 라는 내려갔다가 힘을 얻는다면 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그 시기는 조금 시간이 한 달 정도는 있어야 힘을 얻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종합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요, 하이닉스를 살펴보겠습니다. 27,000원에 5월에 매수를 하셨다고 30%를 들고 가시다고 했는데요. 단기로 매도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문자를 적어주셨습니다. 하이닉스도 봐주세요.
네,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극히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요.
예.
윗부분에서 이제 일단 고점을 만들고요. 이게 실적이라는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을 막 홀린 건데요. 실적은 언제나 많이 나오면 그게 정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정점 부분에서 꺾어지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실적이 되게 좋다라고 신고가를 치는 때는 극히 신경을 곤두세우셔야 되는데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은 마음 놓고 실적 좋고 신고가랜다 야 그러고 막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항상 이렇게 좀 당하게 되시는데요. 하이닉스 기업 가치가 훌륭합니다. 현재는 정점이 오고 하반기 안 좋고 뭐 여러 말들이 많은데 그 말 하던 사람들이 얼마 전에 신고가에서 실적 좋으니까 더 사세요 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거리니까 제 회사의 내재 가치를 믿으시고 현재 밀리셨습니다만은 버텨주시기 바랍니다. 22,000원 혹은 3,000원까지 저점이라고 전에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현재가 25,000원입니다. 그럼 조금 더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는 요령은 있는데요. 현재 패턴상 비중이 30%면 뭐 추가하기 좀 뭐합니다만은 밑으로 좀 빠졌을 때 10% 정도 더 추가하실 수 있는 여력도 있고요. 회사 내용이 괜찮으니까 다만 조금 더 빠졌다 올라가는 걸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그냥 손절하면 어떻게 했느냐? 그것도 깔끔한 방법이긴 한데 손절하시고는 밑에서 꼭 사시지 않으면은 뭐 일단 약이 올라왔으니까 갚음을 하셔야 되니까 그런 요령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목표가액은요, 적어도 35,000원까지는 올라가는 종목이 하이닉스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자, 하이닉스까지 이렇게 해서 2부 종목 상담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어지는 3부에서도 여러분들의 종목 상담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요. 015-8500-1110번 통해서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 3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